침상청결 등 쾌적한 환경 유지하기. 침대 사용법. 고정장치를 잠그어 흔들리지 않도록 합니다. 전동 혹은 수동 크러치를 이용하여 체위 조정을 합니다. 식탁을 이용할 때는 펴놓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내려놓습니다. 낙상 예방을 위하여 사이드 레일을 활용합니다. 침상 만들기. 창을 열어 환기를 합니다. 매트리스 위에 부스러기와 먼지를 청소도구로 제거합니다. 패드를 깔고 혼이불 중앙이 침대 중앙에 오도록 하여 폅니다. 머리 쪽은 상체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으므로 시트 여분을 넉넉히 하여 각을 만든 후 매트리스 밑으로 넣습니다. 손 앞에 내려진 시트를 양손으로 집어넣고 다리 쪽 매트리스 밑으로 넣습니다. 다리 쪽으로 가서 시트의 주름을 잡아당기면서 매트리스 밑에 넣고 각을 만듭니다. 반대쪽도 같은 모양으로 합니다. 덮개를 정돈합니다. 타월 덮개나 커버를 한 담요, 이불을 펼쳐 정리합니다. 담요가 침대를 엎을 수 있을 정도로 충분한 크기이면 다리 쪽이 조이지 않도록 단을 만듭니다. 침대 커버를 사용하는 경우 남는 부분을 사각으로 접어 담요 밑으로 넣습니다. 새 베개 커버를 하고 머리 중앙에 놓습니다. 입구가 열려있는 베개 커버는 커버를 안쪽으로 집어넣어 주름을 편 후 커버의 입구가 보이지 않도록 출입구 반대편으로 놓습니다. 주위를 정돈합니다. 창문을 닫습니다.